동물을 모으거라. 내 저주에 걸리.
사냥을 시작하자.
골격재생을 찍는 게 맞다고 생각해. 솔라인 운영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한동안 골격재생 찍고 골격재생에 무꿀민, 악착소나기, 누실까지 일단 갈 때까지, 그때까지 뭐만 할 거다? 엔간하면 운영만 오지게 할 거다. 오케이. 아, 지금 약간 너무, 너무 희린이 냄새 나서 좀 귀여운 느낌도 좀 있는데. 이렇게 레오릭 같은 캐릭터 하다가 원거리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 자주 설명해주지만 라인을 계속 밀어야 된다. 끝없이 압박하고 라인을 압박하는 구도로 가야 된다. 그 이유는 땡기면 그냥 끝까지 쳐맞고 그냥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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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반복해야 돼. 특히 레오릭의 경우에는 상대가 이렇게 여러 명이서 찌르는 거에 대해서 나름 대처가 가능한 픽이기 때문에 계속 라인을 압박하는 것 자체에만 집중을 해줘도 나쁘지 않다. 이건 좀 손해를 많이 본 딜교환이긴 해. 하지만 이렇게 계속 라인 푸시만 해주는 구도로 가더라도 상대 입장에서는 피마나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한다.
특성을 선택해.
가비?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
그치. 이런 판은 아군이 좀 못해줘도 뭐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진짜 다 찐으로 힐링이들이거든 내가 볼 때. 사실 말로 할 게 아니라 그냥 나지보가 당장 밑으로 뛰어 내려가야 되거든. 와, 서로 안 먹고 있는 거 봐.
잠시 물러났다가 다시
제이나랑 나지보랑 swap해야 돼요. 지금 제이나가 저기 있을 이유가 없고 나지보가 저기 있을 이유도 없어.
제가 도와드리죠.
특성.
사실 상대도 켈타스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긴 한데.
관대하기도 하지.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아, 내가 top에 있지 말고 그냥 디바 마킹 해야겠다. 안 되겠다.
지원을 요청한다.
안 되겠어. 그냥 영원히 끝이 안 난다.
북미에서 고생이 많수.
아이고, 박선생님 다시 한번 10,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북미에서 고생이 많수.
와, 후원이 계속 반복된다. 이자남인가?
아군이 우리가 필요하다.
네. 아직 풍리를 돌릴 수 있는 레벨이 안 돼요, 지금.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아, 사실 이 구간에 초반에 이 레오릭으로 한타 참여한 모양새 자체가 마음에 안 들긴 해.
오, 이런.
한타 참여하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laughs> 잘 처치해, 미안키.
4대5여가지고 그나마 할만한. 서로 수준이 떨어져서 지금 양쪽 팀이 다 그래서 굴러가는 거지.
야, 평 레오릭 진짜 효율 오지겠다.
좋아.
보인다. 미래가 보인다.
2연킬.
아니, 레오릭으로 특성 나오기 전에 딜량 1등을 찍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정상이 아니야. 이거는 양쪽 팀 다 기가 막히는 거라는 뜻이지.
지금 도우러 가고 있네.
평 레오릭으로 캐리할 수 있는 판? 흔치 않거든요. 보여줘야겠어요.
좀 아플 거야.
사실 정상적인 판이라면은 내가 top으로 뛰어서 지금 운영을 뛰는 게 맞아요. 지금 상황에서. 근데 이 판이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아군이랑 같이 이거 다음 저주까지 볼게요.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기지로 돌아가야 해.
내가 도와주지.
오케이. 사실 top 가야 되는데 이거.
적에게 당했다.
그동안에 우두가 잘 밀고 있죠 이거. 홀딩딩 힐딜.
어허라. 2연킬, 3연킬,
와, 진짜 게임 개재밌어.
4연킬.
게임 너무 흥미롭지 않아?
혼령들이 자네의 손을 인도하리.
요새를 무너뜨렸다.
<laughs> 이렇게 흥미로운 흥미로운 게임 오랜만인 것 같은데?
지원이 필요하다. 실력 좋네. 이제 난 준비했다. 목표를 방어해. 아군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아군에게 우리가 필요하다.
이번에 제가 한타 합류를 안 하더라도 bottom을 막는 게 더 중요해 지금 시점에서.
어차피 한타는 내가 어떻게든 해줄 수 있어.
긴장을 풀지 마라.
이 요새를 지켜야 한다.
아니야, 거기 있는 게 더 좋아.
아주 흥미로워.
브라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적을 처치. 요새를 잃은 것 같군. 2연킬,
전문가의 솜씨군.
3연킬.
브라보.
네, 너희들의 창을 들어주지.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아이, 씨발놈아, 말을 안 듣네, 진짜.
지금 도우러 가고 있다.
지금 한타 때 영딜을 내가 넣고 있었기 때문에.
그만! 저주는 끝났다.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
오케이, 슬슬 빠지도록 하자고.
성체를 파괴했다.
약간 이게 한쪽이 이러면 진짜 개노잼일 텐데 양쪽에 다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외로 밸런스가 맞는 황벨 게임이 돼버렸거든.
훌륭하군.
갑자기 화가 나버린 무라딘. 이유가 뭘까?
학살의 시작.
갑자기 이상해진 나지보. 왜 이런 걸까요?
적을 처치했다. 꽤나 거친 이연키야. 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면
오케이.
괜찮은 유흥거리로군.
이 한타 때 딜은 나기 때문에
특성을 선택해.
불타는 절망 찍어. 어차피 오래 싸우기 때문에 불타는 절망이 지금 효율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판은 좀 예외적이게 생매장 군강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아주
어차피 그렇게까지 변수를 창출하려고 생매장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원초적인 목적, 정말 그냥 순수하게 가지려고 생매장을 쓰는 거기 때문에 게임의 목적이 다르다니까 이게. 터져주고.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성체를 제거했다. 잘했다. 성체를 무너뜨렸다. 어허라.
아, 근데 아나가 의외로 침착하게 힐 잘 맞춘다. 어, 뭐야? 뭐야? <laughs> 이게 어떻게 나온 장면이지?
<laughs> 잘 처치했다. 좋은 공격.
야, 오히려 진짜 키링이들이야말로 제일 순수한 존재가 아닐까? 너무 클린하게 게임했는데? 약간 개못하긴 하는데 개못해도 다들 너무 착하고 순진한데?
MVP.
<laughs> 덕분에 평타 레오릭으로 캐리하는 이상한 판도 경험했잖아 우리. <laughs> 진지하게 W 행진을 갔어도 캐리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